네, 자 이제 문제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아이엔지로요. 명사 뒤에서 수식해주는 거 문제로 들어왔는데 일 번 이거 어이구 미치도록 어려워요. 여러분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니까 이것도 별표 쳐놓으세요. 추론이 중요하다, 추론이 중요하다. 말을 보는 게 아니라 그 말 뒤에 숨어있는 아이디어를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 그랬죠? 왜? 우리나라 말은 그게 정확하게 잘 안 드러나니까. 제가 이렇게 한글을 드린다고 한글을 그대로 영어로 바꾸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이에요. 이 한글은 뭐예요? 여러분들에게 아이디어를 드리는 거지. 이걸 보고 아, 이 말의 뜻이 뭐구나 라고 머릿속에 그려야 돼. 그 그린 걸 영어로 표현하는 거거든. 근데 이 말은요. 여러분 읽어보셨나요? 우리 지역에 유익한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을 짓는 건 좋은 생각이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끄덕끄덕 어 알았어. 무슨 내용인지 알았어. 이러시면 큰일 나는 거야. 어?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알면 천재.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신다고요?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아는 사람 거의 없어요. 이걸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왜? 우리말 자체가요. 이게 이중적인 뜻을 가진 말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말은요. 두 가지 상황을 나타낼 수 있다고. 이 말은 똑같은 한국말이지만 이 속에는 두 가지의 아이디어가 숨어 있다. 그거를 이걸 읽고선 눈치를 채셨으면 여러분은 추론 능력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고 당연히 공부를 잘 하셨을 거야. 아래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어, 선생님 나는 두 가지 뜻 딱 보자마자 알았어요. 영어 잘하는 사람이에요. 선생님 맞아요. 저는 영어 잘해요. 이렇게 재수없어도 달아줘. 알겠어요? 그런 깔때기는 좀 돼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어 선생님 나 이거 진짜 아, 그렇게 두 가지나 뜻이 있는 줄 몰랐어요. 아, 저가 정말 그래서 영어를 못하나 봐요. 아래 댓글을 좀 달아달라고 달아달라고. 여러분이 안 달으셔도 저는 이미 알아요. 왜? 나 이미 다 실험했거든. 지난 육 년간 실험을 너무 많이 했다고. 실제로 학생들이 그러냐 안 하냐 이게 나한테 되게 중요한 거거든. 그죠? 우리 지역에 유익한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을 짓는 것은 좋은 생각이다 그랬는데요. 이 문장은 두 가지 뜻이 있다. 자, 모르시겠는 분들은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그때 아시고요. 아시는 분은 야 맞아 이렇게 두 가지 뜻이야 하신 분은 맞춰보시라고. 짜잔 보여드릴게요. 어떤 두 가지 뜻이냐. 첫째, 우리 지역에 유익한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을 짓는 건 좋은 생각이다. 똑같은 문장이에요. 이건 뭐냐면 우리 지역에 유익한 상품이란 말이야. 오케이? 공장을 짓자는 얘기죠, 이거. 공장을 짓는 얘기인데 무슨 공장이야? 우리 지역에 도움이 되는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을 짓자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유익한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을 우리 지역에 짓는 것은 좋은 생각이라는 뜻이 될 수도 있다.
자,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두 가지 상황은 뭐냐면 그냥 좋은 상품을, 좋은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 좋은 공장이죠. 그걸 우리 마을에 짓는 게 좋단 생, 좋다는 거고, 야, 그 좋은 공장을 우리 마을에 짓자, 이런 얘기야, 이건. 다른 마을에 짓지 말고 우리 마을에 짓자 하는 얘기라고, 이건. 이거는 우리 마을에 유익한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이야. 상품 자체가요, 우리 마을에 되게 좋은 거예요. 그 얘기는 뒤집어 보면 뭐야? 다른 마을에는 좋지 않을 수도 있죠. 이해되시나요? 이거는 그냥 좋은 상품이야. 좋은 상품은 뭐야? 우리 마을이건 누구건 옆집 마을이건 다 좋은 거고, 이거는 우리 지역에 도움이 되는 상품은 뒤집어 말하면 꼭 다른 마을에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상품 자체가 근본적으로 유익하지 않은 상품일 수도 있겠지. 예를 들어 담배 같은 거. 담배는 뭐 금산 지역인가요? 그 동네에는 담배가 도움이 되지만 다른 동네에는 담배 때문에 폐암으로 죽어. 그럼 다른 동네에는 그 상품은 도움이 되는 유익한 상품이 아니거든. 전혀 다른 말이 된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 지역에 유익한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을 또 어디에다 짓는지는 여기서 얘기 안 했어. 우리 지역에 짓자는 얘기 아니야. 이건 우리 지역에 좋은 거야. 이거는 우리 지역에 짓는다 그랬거든. 그래서 부사는 친한 애랑 같이 쓰라는 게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우리 지역에 짓는 거, 이거는 그냥 짓는 거, 어디다 짓는 거는 몰라요. 우리 지역에 되게 좋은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을요, 북한에 지을 수도 있어. 실제로 개성공단이 그거 아니에요? 그죠? 개성공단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한국산 제품을 사서 쓸 수 있을까? 그 사람들이 돈이 있어요? 없지. 그 가난한 나라, 그지? 불쌍한 민중들이, 어? 한국 제품 비싼 뭐 어? 삼성 갤럭시 이런 걸 거기서 만든다고, 개성공단에서 만든다고 지들이 사서 쓸 수 있겠어? 없지. 전혀 그 동네에는 유익한 상품이 아니야. 우리 남한의 우리 지역에 유익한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을 어디다? 북한에다 짓는 거 좋은 생각이다. 북한에다를 뺀 거지. 자, 확실히 아시겠죠? 이 두 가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더 얘기 안 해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그죠? 우리 마을에만, 어떻게 보면 우리 마을에만 도움이 되는 상품이 될 수 있죠. 우리 마을에 되게 좋은 상품을 만드는 공장을 짓잔 말이지. 다른 마을이 뭐라고 하던 간에 우린 좀 짓자 이런 얘기예요. 이거는 공장을 우리 마을에다 짓자는 얘기예요. 다른 마을에 말고 우리 마을에 짓는 게 좋은 거다. 전혀 다른 성질이 되는데 어순을 제가 이렇게 싹 바꿔놓으니까 한글에서 구분이 좀 되시죠? 그러나 이렇게 써놓으면은요, 이 두 가지 의미가 다 될 수가 있다고. 두 가지가 다 될 수 있어요. 이 두 가지가 다 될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거 영작해 보세요 그랬을 때, 어? 선생님 이거는 두 문장으로 나오는데요. 요런 학생이 영어를 잘하는 학생이다. 알겠습니까? 제가 그래서 이걸 보여드렸을 때, 아, 이런 두 가지 뜻이 있는 문장이구나 라고 딱 깨달으신 분 손 들어봐 빨리. 아래 댓글 달아놓으세요. 그리고 토익 점수 적어나가다. 무조건 구백 점 이상이야. 그런 사람들. 개런티 해줄게 내가. 오케이?
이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다는 걸 여기서 깨닫지 못하면요, 안 된다고, 그죠? 자, 왜? 말에서 그 뒤에 숨어 있는 아이디어를 볼 수 있는 눈이 없거든. 그러면 학습 능력이 없는 거고, 따라서 아주 조직적이고 아주 과학적인 또는 합리적인 또는 어떻게 심하게 얘기하면 아주 저 논리적으로 짜여져 있는 언어인 영어를 당연히 하기가 힘들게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요, 우리 일 번 문제는요, 요거 요거 두 가지로 다 한번 영작을 해볼 거예요. 알겠죠? 자, 첫 번째 부분. 야, 우리 지역에 되게 좋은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을 어디든 짓자 이런 얘기야. 오케이? 자, 요 문제로 가봅시다. 주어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여기까지, 그죠? 뭐 아직까지 주어 동사 구분 못하면 안 돼. 뭔가를 짓는 건 좋은 생각이다, 아니죠? 주어가 너무 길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하나요? 그거 좋은 생각이네. 시작. It is a good idea. 여러분 시작 한번 따라 하셔야 돼. 다시 한번 시작. It's a good idea. 뭐가요? 뭐야? 짓는 거지, 그죠? 앞으로 지을 거죠? 그러면 to build. 시작. It is a good idea to build. 뭐를 지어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는 거지만 무조건 한마디로 뭐야? 공장 짓자는 얘기죠. 공장 하나 지을까? 그 공장 지을까? 아직 짓지도 않았는데 무슨 그 공장이야? 그 공장 짓는 게 좋은 생각이 이런 게 어디가 있어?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그죠? 남미에서 내가 봤던 그런 공장. 근데 이건 뭐 앞으로 지을 거니까 그 공장이라고 지칭할 수가 없어요. 없는데 뭘 지칭을 해. 그래서 이 경우에는 a factory, 공장 하나 짓는 거, the를 쓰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시작. It is a good idea to build a factory. 공장 짓는 거 좋은 거다. 여기까지는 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 다음에 어떤 공장이죠? 어떤 공장이야? 생산하는 공장이지, 그죠? 지금 생산을 막 하고 있는 장면이 공장에서 막 물건 찍어내고 있는 장면이 그려지잖아요. 그러면 생산하고 있는 중인 manufacturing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manufacturing이란 말이 factory를 꾸며주는 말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공장이 manufacture 하는 거 맞죠? 제조하는 거 맞지? 그러니까 제조하는 공장으로 우리가 수식하는 걸 해석을 할 수, 해줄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됐나요? 물론 선생님, 공장 아직 짓지도 않았는데 manufacture도 앞으로 만들 거 아닌가요? 그럼 뭐 그럴 수 있어. 그러면 to manufacture 하셔도 좋아요. ing 써도 좋지만 제가 생산할 공장이 아니라 생산하는 공장으로 해놨으니까. 여기 내가 분명히 뭐라 했어? 생산하는이라 그랬지. 생산하는 중인, 생산하는 공장. 앞으로 생산할 공장 해도 돼요, 한국말로. 생산할 공장을 했으면 to build, to, 아, to manufacture 해도 괜찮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manufacturing이나 to manufacture 둘 다 괜찮다. 됐죠? 그 다음에 뭐 교재에는 아마 제가 produce라는 말 썼는데요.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어떤 공장? producing, 생산하는 공장. to produce, 생산할 공장. 됐나요? 자, manufacture는 뭐예요? 제조하다로 보시면 좋고요. produce는 뭐야? 생산하다로 보시면 좋아요. 오케이? 자, 여기서는 뭐 공장은 제조하는 게 공장이잖아요. 생산은 조금 더 broad하고, 그죠? 제조는 손으로 뚝딱뚝딱 만드는 거 이제 저 manufacture라고 한단 말이에요. 자, manu가 여기 사람 손을 나타내거든. 자, 그래서 뭐를 만들어내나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한 거야. 뭐를 만들어내나요? 우리 지역의 유익한 상품은 딱 한마디로 유익한 상품이야? 요걸 보셔야 돼.
우리 마을에 유익한 상품은 한마디로 좋은 상품이에요. 아까 뭐라 그랬지? 아닐 수도 있다 그랬어. 콜롬비아라는 나라한테는 마약은요, 그 콜롬비아 지역에 유익한 상품이죠. 왜? 마약을 만들어서 파는 게 그 나라의 거의 유일한 수입원이거든. 그러나 마약은 다른 나라한테는 전혀 좋은 상품이 아니지. 따라서 어느 지역에만 유익한 상품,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좀 그러면 여러분 편할 것 같아서 어떤 특정 지역에 유익한 상품을 한마디로 좋은 상품이라 부를 수는 없겠죠. 맞습니까? 어, 저 식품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북, 저 어디지? 중국에 가면은 여러분 뭐 별의별 거 다 먹잖아, 그죠? 바퀴벌레 튀긴 거 이거 우리한테도 좋은 음식이에요? 음식은 그냥 음식이지, 그죠? 나쁜 음식이건 좋은 음식은 그냥 음식이지. 그러나 중국 사람한테는 좋은 음식이야. 다 바뀐다고 똑같은 바퀴벌레지만 우리 지역의 특정한 곳에 유용한 유익한 이 상품은요, 걔를 한마디로 좋은 상품이라고 하지 않는다. 맞죠? 여러분 눈에만 예쁜 여자는 어때요? 미인이라고 한다 그랬어? 하지 하면 안 된다 그랬어? 하면 안 된다 그랬지, 그죠? 남한테는 추녀면은 그냥 여자야, 그 사람은. 그러나 김태희는 나한테도 예쁘고 누구한테든 다 예쁘니까 걔는 미인이죠. 맞습니까? 자, 그 차이야. 똑같아 나와요. 따라서 우리 지역에 유익한 상품은 한마디로 뭐예요? Products. 그냥 상품이라고. 좋은 상품 하면 안 돼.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goods로 바꿔써도 되겠죠. 그죠? 상품이니까. 자, 상품들, manufacturing products. 시작. It is a good idea to build a factory. 어떤 공장이에요? Manufacturing. 생산하는 공장. 뭐를? 그냥 상품이야. Products. 마약은 좋은 상품 아니야. 맞죠? Products. 어떤 products죠? 두 마디로는 이제 좋은 거죠. 유익한 거예요. 그래서 beneficial 이렇게 뒤에 와요. 이거는 형용사지만 명사 뒤에서 꾸며주는 거 앞에서 했었죠? 형용사가 왜 뒤에서 꾸며주는지 그거로 보시면 돼요. Products beneficial은 한마디로 좋은 상품을 가리키는 건 아니에요. 때때로 좋은 거지. 됐죠? 누구한테? 어떤 때? 여기 뭐 which가 생략된 거고요. 누구한테 좋은 거야? 너한테, 너한테. 그렇죠? 특별히 to our community한테. 이때 전치사 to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It is good to me. You are too good to me. 나한테는 너무 좋아요. 쟤한테는 아닐지 몰라도 방향이죠. 나한테 저쪽으로 가는 것. 이거 다 저 화살표 전부 다 뭐야? to지, 그죠? 그래서 우리 커뮤니티한테 좋은 거죠. 우리 커뮤니티한테 좋은 products를 생산하는 공장 이렇게 들어가요.
자, 요 이해되셨나요? 중요한 거 products하고 benefit 이렇게 나눠놨다는 거 꼭 보세요. 자, 읽어봅시다. 시작. It is a good idea to build a factory. 어떤 manufacturing products. 그냥 products죠. 어떤 products야? Beneficial to our country. Beautiful to my eyes. 기억나시나요? Beneficial to our community. 그죠? 우리 커뮤니티한테 유, 유익한 그런 상품들 이렇게 걸려요. 그거는 어, 뭘 추론하게 해준다? 다른 커뮤니티한테는 이롭지 않을 수도 있다 하는 걸 아셔야 된다. 첫 번째 문장은 이렇게 흘러가게 되겠죠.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엔 그냥 좋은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을 우리 지역에다가 짓는 건 좋은 생각이다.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 지역하고 유익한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자, 뭐 공장은 제품을 생산하는 건 기본적으로 유익한 상품을 생산하겠죠. 해로운 상품을 생산하는 것보단 그런 공장을, 좋은 공장을 우리 지역에다가 짓자 이런 얘기예요. 자, 가봅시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는 뭐예요? 여기까지지, 그죠? 자, 뭘로 시작해요? It is a good idea. 똑같아요. 그다음에 뭐가 좋은 생각이야? 똑같지? To build. 뭐를 지어요? 공장을 지어야 돼. 우리 지역을 짓는 거 아니죠? A factory. 여기까지 똑같아요. 어떤 factory지? 뭔가를 생산하는 공장이니까 manufacturing. 여기까지 똑같네, 그지? 자, 이제 여기서 갈리겠네요. 생산하고 있는 중인 공장. 내 상상 속에서 생산하고 있는 중이니까. 아직 짓진 않았어도. manufacturing. 뭐를 생산하나요? 유익한 상품. 이거는 이 나라에 가면 좋은 거고 저 나라에 가면 나쁜 거고 이런 거 아니죠. 그냥 좋은 상품을 만드는 거야. 그냥 좋은 공장이야, 이건. 그죠? 누구한테나 좋은 공장, 좋은 상품. 이건 뭘로 해야 돼요? 한마디로 잡아야죠. Beneficial products로 가야 돼요. 됐나요? 그래서 좋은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을 짓는 거 좋은 생각입니다. 그렇게 간 거지. 그 다음에 뭐 남았지? 우리 지역에다가 짓자. 따라서 이때는요. 아까는 to였잖아. 여기 뭘로 바뀌겠어요? In our community로 들어간다. 왜? 공장을 짓는데 어디에다가요? 우리 커뮤니티 안에 지어야지. 우리 커뮤니티 쪽으로 지을 수는 없지. 우리 커뮤니티 쪽으로, 우리 커뮤니티를 향해서 좋을 수는 없다고. 지을 수는 없지. 우리 커뮤니티 안에다 지어야지. 밖에다 지으면 안 되겠죠? 그건 남의 저 공장이 되니까. 그죠? 우리 에, 시에다가 이 공장을 유치합시다. 이런 내용이 되겠지. 그죠? 그래서 이때는 in으로 바뀐다고. 자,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It is a good idea to build a factory manufacturing beneficial products. 한마디로 beneficial products. 어디다가 지어요? In our community. 됐나요? 그래서 이 in our community는 우리 커뮤니티 안에다가 짓자 이런 표현이고요. 요거를요, 사실 여기다 해놓으면은 그 뭐 우리 마을 안에서 좋은 상품 이렇게 뭐 또 이상하게 추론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위험을 없애기 위해서 차라리 in our community를 똑 떼다가요. 어디다 넣어? 친한 애랑 같이 써버려.
여기다가. 그러는 영어도 굉장히 많아요. It is a good idea to build. 지어요. 어디다 지어? In our community. 안에다 지어요. 뭐를 지어요? 뭐를 해당하는 말이 너무 길거든. A factory manufacturing beneficial product. 이 길거든요. 그래서 목적어도 차라리 그냥 뒤로 보내. 부사를 먼저 써버려요. 목적어 너무 기니까. 그래도 괜찮아. 왜? 추론하기에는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다시 뭐냐면 It is a good idea to build. 짓는 게 좋아요. 어디다 지어요? In our community. 뭘 지어요? A factory manufacturing beneficial products. 이런 문장도 영어에서 굉장히 많이 나온다. Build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 바로 안 해요. 왜? 뒤에가 있는 것보다는 여기 들어오는 게 조금 이해하기 편하거든. 되셨어요? 여기까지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영어 능력을 갖게 된 거야. 진짜로. 오케이? 미국 사람들도 이런 거 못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미국 애들을 여러분 미국 애들보다 더 글을 잘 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이 문장하고요. 아까 문장 두 개를 비교해 보세요. 자, 한번 소리 내서 읽어봅시다. 두 개의 차이점들 발견되는지 확인해 봅시다. 똑같은 말이 그 말이 아니야. 이 두 개의 차이를 발견 못하면요. 이 두 개를 읽고 나서 여러분 아까 그 한글만 그걸로만 그냥 알고 있었고 두 개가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지를 모르시면 미국 애들이 뭐 하냐면 이 두 문장 이런 식으로 협정문이라든지 어떤 그 계약서라든지 여기다 장난쳐 놓는다고. 그럴 수 있겠지. 미국 애들은 이렇게 분명히 다른 문장인데 여러분 해석할 때 그냥 어, 뭐 그냥 좋네. 이렇게만 알아들으면 나중에 단어 하나 때문에 여러분 손해보는 경우가 생긴다고. 영어를 하는 이유는 뭐라고 했어요? 미국 애들을 싸워서 이기려고 하는 거 아니야. 우리끼리 놀 거면 뭐하러 영어를 배워? 뭐 골치 아프게. 뭐 비디오 보려고 배워? 영화 볼 때 자막 없이 보려고 영어를 배워요? 우리끼리, 우리끼리 세상이 다 한국말 해봐. 영어를 배울 이유가 뭐가 있나? 우리가 영어를 공부하는 이유는 이런 차이를 갖고 장난치는 미국 애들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이길 수 있어야 된다고. 미국 애들이 협정문 쓰고 말이야. 협상에 나오고 하는 사람들이 미국 애들 중에서도 또라이가 나오겠어? 아주 최고 엘리트들이 나온다고. 걔네들은 이런 거 갖고 장난 엄청 많이 해요. 그죠? 한국 사람은 우리나라 말로 보고도 이 두 가지를 차이를 못 느끼면 영어로 어떻게 느낄 거야? 맨날 나가서 협, 협상하면 맨날 깨지고 에프티에이 하면서 독소조항 다 집어넣어놨는데 말이야. 어? 에프티에이가 뭔지도 모르고 말이야. 독소조항 있네 없네 뭐 헛소리 나오면 협정문 해석도 못하고 말이야. 어? 어떻게 그렇게 해가지고 저 뭐야 국익을 위한다고 그러고 살아요. 그죠? 어? 쇠고기 수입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아무튼 우리나라가요, 이 영어로 이루어지는 모든 협상에서 서양 사람들한테 맨날 깨지는 거야. 그지? 예, 이거 빨리 바꾸지 않으면요, 어, 한국이 더 선진국으로 발전하는데 아주 지대한 영향을 준다고. 그죠? 자, 읽어봅시다. 두 개의 차이점을 인식하시면서 읽으세요. 시작. It is a good idea. 좋네요. 뭐가? To build a factory. 어떤 거? Manufacturing products. 어떤 products? Beneficial. 어디에? To our community. 연결해서 시작. It is a good idea to build a factory manufacturing products beneficial to our community. 되셨나요? 차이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시작. It is a good idea. 뭐가요? To build a factory. 어떤 factory예요? Manufacturing. 뭐를? Beneficial products. 그죠? 어디다가 지어요? In our community. 되셨나요? 자, 이 두 문장 여러분 차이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파일은요, 이 문제 하나 가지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그만큼 아주 중요한 어떠한 지적인 이해 과정이 필요한 그런 강의였어요. 이 강의는요, 대한민국 최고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 이런 강의는 사실은 저 미국 유학생들한테 제가 해줘야 되는 강의인데요. 제가 한국말로 이렇게 풀어놨으니까 아마 영어를 하나도 못하시는 분들도 아, 뭐 좀 그런 것 같네. 약간 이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 이 강의를 백 퍼센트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의 영어의 어떤 그 수준은 유학생 수준으로 그냥 올라가 버려요. 선생님, 저 단어 잘 모르고 그러는데요. 단어 외우면 되잖아. 선생님, 저 기초가 없는데요. 이게 기초야, 이게. 그냥 순식간에 여러분 실력이 이 유학생들 수준까지 확 올라가 버릴 수 있다. 뭐만 하면 단어 좀 외우세요. 오케이? 단어를 모르면 뭐 할 거야? 단어만 외우시고 제 강의를 열심히 들으시면요, 어, 대한민국 최고의 영어 실력을 그대로 갖출 수 있다. 단어만 좀 외우시라. 오케이? 아시겠습니까? 예, 우리 다음 파일에서요, 어, 다른 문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답이 두 가지로 나와야 정답이다. 아시겠습니까? 네.